주얼리 사업을 시작할 때 자본금이 어느 정도 있어야 될까요?
자본금이요?
네. 아무래도 보석이다 보니까 꽤 많이 들어가지 않을까.
아, 뭐 일단 제 이야기를 하면 되는 거죠?
그쵸?
네. 저 같은 경우는 사실 1억 가지고 시작을 했어요. 1억. 그때 당시에 뭐 인테리어 플러스 뭐 이제 이런 아까 얘기했듯이 보증금, 인테리어 뭐 등등등등 나갈 것들을 다 계산을 해서 했고, 뭐 물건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사실 처음에는 어리고 그때 당시에 돈이 없다 보니까는 다 대출을 받아가지고 창업을 한 거거든요. 그래서 거의 한 5천만 원 정도를 물건을 했던 것 같아요. 나머지는 이제 인테리어라든지 이런 뭐 집기 같은 거에 이제 비용을 썼던 것 같고, 그리고 그렇게 시작을 했는데 저는 이제 조금 케이스가 약간 조금 달라요. 이제 저는 주변에 도와주시는 분들도 많이 있었어요. 뭐 예를 들어서 물건을 어느 정도를 그냥 뭐 내려준다던가 물건을 깔아주는 거죠. 뭐 그런 좀 특혜를 어느 정도 받아서 다른 사람들보다 그때 당시에는 자본이 조금 덜 들어갔었는데, 지금은 <laughs> 제가 한번 예상을 해보자면 그래도 한 1억 이상은 있어야 된다. 왜냐면 이건 되게 낮게 얘기한 거예요. 근데 저는 최소한 3억은 있어야 시작할 수 있다고 얘기하고 싶어요.
음,
왜냐면 이게 뭐 몇 천만 원만 있어도 시작할 수 있겠지만, 제가 이제 경험상 자기 자본이 내가 들어간 비용만큼에 있어야 되더라고요. 예를 들어서 나는 1억을 가지고 사업을 시작할 거야. 그랬으면 내 뒤에 1억이 더 있어야 돼요.
음,
그리고 계속 돈이 들어가요. 이게 장사를 시작하면서부터 이 돈이 자본이 끝나는 게 아니라 이게 또 샵에 있다 보면은 사람들이 없는 것만 찾아요. 왜 이건 이런 건 없어요? 자기가 봐도 자기 물건이 부족하거든. 이 돈 가지고 예산을 잡고 물건을 깔았는데 이거 말고도 자기가 봐도 부족하거든.
음.
그러면은 아, 물건 좀 더 하고 싶은데 돈이 없어. 그런 문제들이 생긴단 말이에요. 그래서 내가 예를 들어서 5천만 원 가지고 난 정말 작게 시작할 거야. 예를 들어서 그랬다고 하더라도 5천 정도 더 준비가 돼 있어야 된다. 이건 진짜 현실적인 이야기들인데 누가 이런 얘기는 안 해줘요. 왜냐면은 뭐 이 정도만 있으면 사업 시작할 수 있다. 시작할 수 있지. 근데 앞으로 네가 1, 2년을 이거를 뭔가 이렇게 버티면서 가야 되는 사실 그런 거거든요. 사업은 처음부터 잘 될 수가 없어요. 처음부터 잘 된다 하더라도 항상 굴곡이 있기 때문에 내가 이거를 버틸 만한 자본의 여유가 있어야 한다. 그래서 온라인으로 시작하면 대신 조금 더 덜 들어가겠죠. 온라인은 제가 봤을 때 처음부터 물건을 깔아놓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.